떡을 후라이팬에 구워, 구워 먹으려고 하는데 식용유 많이 뿌려야 되나요? 아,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아, 뭐든지 허준 선생 지금 할까? 뭐든지 허준 선생 할까? 지구상뿐만 아니라 우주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다 할 수 있는 뭐든지 허준 선생 한번 불러올까? 알았어, 알았어. 자, 여기 뭐든지 허준 선생님입니다. <clears throat> 뭐든지 허준 선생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든지 물어봐요. 뭐든지 허준 선생님, 뭐든지 허준 선생님, 어서 오시죠. 물어봐. 다음 주 로또 번, 복권 당첨 번호 좀 알려주세요. 불벼락 맞을 거야. 검증하려고 하지 마라. 미래의 마누라 언제 만날까요? 미래에 만난다. 허준 선생님, 제가 삼십 전에 취업이 될까요? 삼십 전에 취업할 마음이 생겨라. 초능력을 갖고 싶어요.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마블에 들어가. 군대 가기 싫어요. 미국 가라. 저 몇 살까지 살아요? 나보다 오래 살 거다. 말빨을 어떻게 하면 키울 수 있을까요? 한 달에 백오십씩 삼 개월만 배워봐. 말빨 많이 늘어. 저 내일 뭐 하는 게 좋나요? 안 하는 게 좋다. 배고플 땐 어떻게 참나요? 먹으면 참아진다. 이천십팔 년이면 서른세 살 공무원 준비 중인데 늦은 걸까요? 공부 열심히 하면 안 늦어. 안 하면 마흔세 살 돼서 늦어. 허준형 어떻게 해야 취업이 잘 될까요? 열심히 해야. 포경수술하면 크기가 커진다는데 사실인가요? 개굴하다. 애는 어떻게 낳아요? 엄마가 낳아요. 담배는 어떻게 끝나요? 내가 끊고 가르쳐줄게. 취준생입니다. 면접 제의가 왔어요. 다른 곳에도 지원해 놓은 상황입니다. 모두 발표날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요? 꼭 기다리지 않고 그냥 해도 된다. 다 합격할 거라는 자신감 어디서 왔느냐? 파수분들은 여친이 생길까요? 바깥으로 일단 나가라. 주식을 시작할까요? 펀드를 할까요? 저금을 해라. 여사친이랑 놀러갈, 놀러갈 곳 좋은 곳 알려주세요. 심장 떨리는 데 가라. 사람의 두뇌는 멍청해가지고 심장이 떨리면 이 사람이 좋아서 그러는 줄 알고 착각해가지고 사귈 확률이 높아진다. 탕수육은 부먹인가요? 찍먹인가요? 찍어서 놔두면 부먹된다. 치킨을 시킬까요? 말까요? 안 시키면 배고플 거다. 닭이 먼저인가요? 달걀이 먼저인가요? 둘 다 맛있다. 기획안을 좀 더 주장할까요? 잘릴 각오, 각오가 돼 있으면 주장해라. 친구가 다음 주에 군대 가는데 뭐라고 놀려야 할까요? 너도 간다. 친구랑 일 박 이 일 여행을 가려는데 어디가 좋을까요? 남자면 가지 마라. 농산물 시세가 언제 회복될까요? 니들이 많이 처먹으면. 기말인데 공부하기 싫어요. 어떻게 하죠? 하지 말고 죽 써라. 좋아하는 애가 남자에 관심이 없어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남자에 관심이 없는 게 아니라 너한테 관심이 없는 거다. 크리스마스에 혼자인데 뭐 할까요? 아까 군대 가는 애 친구 놀리러 가라.
왜 내 거 안 읽어줘요? 쓰레기라서. 내년에 여친이 생길까요? 앞으로 생길지 물어봐라. 깜깜하다. 결혼이 낫나요? 동거가 낫나요? 굳이 하려는 이유는 뭐냐? 허준이 형, 나 월요일부터 첫 출근인데 너무 떨리는데 어떡할까요? 안 떨리고 백수 될래? 저 버린 여친이 후회할까요? 널 기억 못하고 있다. 좋아하는 사람한테 고백할까요? 고백은 일단 무조건 하는 게 좋다. 차였다고 나 원망하지 말고 안 하는 것보단 하는 게 낫다는 뜻이다. 이거 유튜브에 올리시나요? 다시 보기에도 재밌을 것 같은데 안 한다. 너무 즉석에서 나와서 나중에 문제 생길까봐 무섭다. 허준 선생님 캠이 안 보여서 불편한데 어떡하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허준 선생님이 신묘하셔서 너무 오랫동안 이게 내림을 받으시면은 맛이 가. 위험해. 그러니까 여기까지 딱.